김건희 여사의 대통령실 화보 촬영 행보가 검찰청 앞 포토라인으로 뒤바뀔지 지켜보겠습니다. 야당 정치인은 예외 없이 포토라인에 세우던 검찰의 화려한 수사 기법은 어디로 갔습니까? 검찰은 명예도 자존심도 없습니까?
김건희 여사님, 대통령인 남편을 통해 사과했으니 국민들은 아무 말 없이 사과를 수용하라는 뜻입니까? 특검법은 대통령의 거부권으로 막히고 검찰은 김 여사를 안 부르는 건지 못 부르는 건지 수사는 지지부진합니다.
미디어오늘.
김건희 여사의 대통령실 화보 촬영 행보가 검찰청 앞 포토라인으로 뒤바뀔지 지켜보겠습니다. 지난달 16일 김건희 여사의 공개 행보 재개에 이어 이틀 전 단독 행보까지 재개된 가운데 검찰이 김건희 여사를 공개 소환할 방침이라는 보도까지 나왔으나 중앙지검은 또다시 말을 바꾸면서 사실이 아니라고 즉각 해명했습니다. 법 앞에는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고 지난 3일 검찰총장 임기 만료 2달 남기고서야 이원석 총장 입을 통해 겨우겨우 들을 수 있었는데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면서 여전히 김건희 여사의 조사 방식, 시기 등이 정해진 것이 없다니 약속 대련 전에 서로 합의라도 맞춰본 것입니까? 야당 정치인은 예외 없이 포토라인에 세우던 검찰의 화려한 수사 기법은 어디로 갔습니까? 검찰은 명예도 자존심도 없습니까? 검찰은 당장 김건희 여사를 공개 소환하십시오. 성역 앞에 주저하는 겁쟁이들에게 기다리는 것은 더욱 강력해진 국민적 심판과 특검뿐입니다. 이상입니다.
의혹의 중심에 서 있는 김건희 여사는 자중하고 스스로 수사를 받으십시오. 아내의 현명하지 못한 처신으로 국민께 걱정을 끼쳐드린 부분에 사과드리고 있다. 지난달 9일 취임 2주년 기자회견 당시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대리 사과 후 열흘도 지나지 않아 김건희 여사는 한 캄보디아 정상 부부 오찬을 시작으로 활발한 공개 행보에 다시 나섰습니다. 김건희 여사님, 대통령인 남편을 통해 사과했으니 국민들은 아무 말 없이 사과를 수용하라는 뜻입니까? 지금까지 김건희 여사 관련한 의혹은 그 어떤 것도 해명된 것이 없고 오히려 의혹은 계속 확대되고 있는데 특검법은 대통령의 거부권으로 막히고 검찰은 김 여사를 안 부르는 건지 못 부르는 건지 수사는 지지부진합니다. 권력형 비리 의혹의 중심에 서 있는 김 여사를 바라보는 국민의 참담한 심정을 대통령실과 김 여사만 모르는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지난 총선의 민심과 최근 대통령 국정 지지율 하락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김건희 여사는 자중하고 특검 받을 준비나 하십시오.